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수상 중간고사 기출 단대부고 십팔 번 문제 지금부터 피드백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이 정수근을 갖는 정수근 문제입니다. 자, 에이비씨는 자연수라고 되어 있고요. 한자리 자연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물어보는 게 십 에이 더하기 B 더하기 C의 최대값인데요. 어, 당연히 A가 큰 값이 답이 될 가능성이 크겠죠. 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뭐 A가 구, 팔, 칠 이렇게 내려가 볼 건데 A가 구인 상황과 A가 팔인 상황에서 나 만족해주는 비씨 값에 따라서 A가 팔일 때가 최대값일 수도 있죠. 네. 그래서 두 칸은 안 되겠지만 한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자, 거기까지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이 문제에서 이 차 방정식이라는 말을 못 보고 풀게 되면은 이제 오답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아마 그거를 노리신 것 같은데 보통 학생들은 여기서 좀 낚시를 당하는 경우가 많고, 네, 선생님들은 아마 여기까지는 네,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 차 방정식이니까 비씨의 곱이 일이 아니다. 자, 비씨는 자연수기 때문에 B가 일, C가 일 되는 경우만 안 되겠다는 소리가 되겠고요. 자, 정수근을 푸는 방법은 자, 어떤 정수 n을 집어넣고 푸는 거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거나, 자, 판별식 D를 썼을 때 영보다 이상이라고 하게 되면 풀리는 경우, 최악의 경우에는 판별식 D가 어떤 정수의 제곱이라는 걸 이용해서 푸는데, 자, 이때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 유형은 아니겠죠. 네. 자, 그래서 사 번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판별식 D는 쓰셔야 돼요. 그래서 판별식 D는 요거 제곱에서 네 배 요거 곱하기 요거를 뺀 값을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 지금 항이 네 개이기 때문에 사실 이거 정리하는 것도 사실은 만만치는 않은 작업이에요. 하지만 정리를 했다라고 쳐도 그 뒤에 있는 부분이 조금 노가다가 있기 때문에 그 노가다를 제가 줄이는 피드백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별식 D를 쓴 거는 제가 이제 내림차순을 정리해서 한 거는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자, 여기가 아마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팔이고 얘가 어떤 정수의 제곱이다. 요 K는 뭐 영 이상의 정수라고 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어떤 정수들의 제곱에서 정수의 제곱을 뺀 게 팔이 되는 거는 구 빼기 일밖에 없으니까 요 줄친 부분이 뿔마 삼이어야 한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A 값 대신에 이제 들어가 봐야 되는데 구, 팔, 칠, 육 이렇게 다 넣어 봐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최대가 나올 수 있는 자, 십, 어, 십 에이 그 다음에 B 더하기 C의 값이 최대가 나오는 걸 찾아야 되니까 A 대신에 구, 팔, 칠 이렇게 집어넣으셔야 돼요. 근데 이거를 집어넣기가 집어넣으려고 하게 되면 구부터 넣어봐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게 조금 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지만 어차피 숫자 A 대신에 숫자를 집어넣었을 때 B 더하기 C 구조와 비씨 구조인 거니까 우리가 부정방정식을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A를 대신에 K라고 집어넣고 K에 대해서 일반화를 한 다음에 K 대신에 구, 팔, 칠 이렇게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A를 K를 집어넣게 되면은 자, B 더하기 이씨 빼기 케이비씨가 자, 지금 마이너스 K 더하기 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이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비씨의 곱부분이, 비씨의 곱부분이 양수가 되는 구조가 더 좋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줄 거고요. 마이너스를 붙인 상태에서 케이비, 케이씨로 부정방정식 뜯기 위해서 마이너스 K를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K제곱 빼기 삼 케이거나 또는 K제곱 플러스 삼 케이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케이비로 이렇게 찢어주시고요. 케이씨로도 찢어주시고요. 네, 그러면 요거 됐죠? 그럼 여기는 이제 빼기 일이고 여기는 빼기 이. 더하기 이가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다 더하기 이를 하게 되면 케이제곱 빼기 삼 케이 더하기 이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거나 또는 여기다가 더하기 이가 되면 K 플러스 이, K 플러스 일 이런 구조가 돼버릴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저게 덜 노가다라는 소리가 되겠고요. 자, A가 구인 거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구인 경우에는 구 비 빼기 이, 그 다음에 구씨 빼기 일이, 자, 여기다 K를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구를 집어넣는 겁니다. 집어넣게 되면은 얘는 이제 오십육이 나오겠고, 여기다가 구를 집어넣어봐야 십 곱하기 십일인 거니까 네, 백십. 자, 요렇게 되겠죠. 자, A가 예를 들어서 팔이 되는 경우에는 네, 팔 비 빼기 이, 그리고 팔 씨 빼기 일이. 자, 이번에는 이제 여기다 하나씩 더 늦, 줄어들으시면 돼요. 얘는 칠, 팔인 거니까 얘는 칠, 팔에 오십육이잖아요. 그러면은 육, 칠에 사십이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씩 더 줄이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는 이제 구십이 되겠습니다. 자, A가 칠이 되는 경우에는 네, 칠 비 빼기 이에 칠십 빼기 일이, 자, 이번에 육, 칠에 사십이였으니까 네, 그러면 이번에는 육, 오, 삼십이 되겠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칠십이가 되겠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지금 어차피 여기 최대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서 값이 나오는 거랑 요 밑에 있는 거를 좀 비교를 해주시면 되는 상황인데, 자, 보시면 일단은 요거는 연속 지금 보니까 칠, 팔에 오십육이니까 얼핏 보면 얘가 칠이 되고 얘가 팔이 되면 될 것 같죠. 비씨가 일이면 되는데 요거 조건 때문에 여기서 만족해 주는 게 없고, 이 오십육을 어떻게 다르게 소인수 분해를 뜯어도 구로 나온 나머지가 여기가 자, 칠이 되고 구로 나온 나머지가 팔이 되는 거 숫자 조합은 없습니다. 요것도 없고 여기도 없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답이 나오게 되고, 자, 여기서 답이 나오게 되고 가장 크게 나오는 거 한 개만 뽑아주시면 돼요. A가 팔이 될 때. 자, 여기서 답이 하나 나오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답이 나오게 될 건데, 근데 이거 두 개를 다 확인을 해야 되는 게 A가 팔일 때 칠일 때는 지금 차이가 십만큼만 차이가 나는데, 이때 비씨의 조합이 이, 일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근데 밑에 거도 또 조합이 이, 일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B 더하기 C의 값에 따라서 얘가 더 크게 나올 수도 있겠으나, 원래는 얘까지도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얘가 안, 제일 큰 값이 안 나오고 결국은 이때가 가장 최대가 나온다라는 건 지금부터는 이거는 노가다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때는 B가 일, 네, C가 이가 나올 거고, 요때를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음, 어, 어떻게 나왔는지 기-, 모르겠지만 여기서 값이 나왔더라 하더라도 이 B 더하기 C의 값이 지금 십이인데 얘가, 아, 이, 아, 삼이 되는데 얘가 지금 십삼이 넘어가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값이 가장 크고 그 밑에 있는 건 육인 거는 벌써 이십 차이가 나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최대값에 영향을 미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된다까지 뽑아야 되는 건데, 네, 지금 이 문제는 굉장히 노가다의 연속입니다. 네, 그나마 부정방정식을 일반화해서 한 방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네, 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피드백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